들으면 들을수록 성장하는 네트워커 성장노트. 리더의 한 문장이 팀의 한 달을 바꿉니다.
잘 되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리더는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놓친다. 득어망전. 물고기를 얻으면 통발을 잊는다는 말이다. 이 고전은 도구를 버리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성과에 취한 사람이 성과를 가능하게 했던 구조를 의식에서 지워버리는 순간을 말한다. 물고기는 통발 덕분에 잡힌다. 하지만 물고기가 손에 들어오는 순간 통발은 이미 역할을 다한 것처럼 취급된다. 성과는 눈에 보이고 구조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성공한 순간부터 사람의 시야는 본질에서 멀어진다. 득어망전은 실패의 이야기가 아니다. 성공 직후에 시작되는 가장 흔한 붕괴의 출발점이다. 리더십에서 득어망전은 잘 되고 있다는 확신에서 시작된다. 리더는 이렇게 말한다. 지금 방식이 맞다니까. 제발 의심하지 말고 일단 따라하라고. 이 구조는 이미 검증됐잖아. 너 뭐 돼? 그렇게 점검은 줄어든다. 질문이 사라진다. 구조를 다시 보지 않는다. 하지만 성과는 지금의 선택이 아니라 과거에 만든 구조의 결과다. 리더가 가장 많이 착각하는 지점은 바로 이 지점이다. 지금 굴러가는 구조가 여전히 성과를 만드는 구조라고 믿는 것. 이 순간부터 리더십은 설계가 아니라 관성이 된다. 조직은 돌아간다. 하지만 왜 돌아가는지는 아무도 설명하지 못한다. 득어망전은 방향을 잃은 실패가 아니라 방향 점검을 멈춘 성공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득어망전은 특히 빠르게 나타난다. 조직이 한번 크게 성장하면 리더는 안도한다. 이제는 증명됐다고 느낀다.
그 순간부터 초기에 집요하게 지키던 것들이 사라진다. 왜 이 구조로 시작했는지, 왜 이 순서를 고집했는지, 왜 이 기준을 세웠는지 다시 말하지 않게 된다. 리더는 여전히 바쁘다. 교육도 하고 미팅도 한다. 하지만 방향을 묻는 질문은 줄어든다. 성과가 있으니 굳이 불편한 점검을 꺼내지 않는다. 그 사이 팀은 바뀐다. 통발이었던 구조는 형식이 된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장식이 된다. 리더가 통발을 잊는 순간 팀은 기준을 잃는다. 조직은 돌아가지만 복제할 수 없는 개인기가 난무한다. 그러면서 어느 날 리더는 이렇게 말한다. 예전 같지가 않다. 사람들이 달라졌다. 하지만 먼저 달라진 것은 사람이 아니다. 통발이다. 시스템이다. 처음에 붙잡았던 질문이다. 지속 성장하는 조직은 다르다. 성과가 나올수록 시스템을 더 들춘다. 통발을 치우지 않고 계속 점검한다. 지금의 성과는 여전히 통발 위에 있는가? 아니면 이미 통발을 잊은 채 굴러가고 있는 결과인가?
다음 영상에서도 성장은 이어집니다.